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기아의 대형 세단 K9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2년도부터 2014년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배기량에 관계없이 이그제큐티브 등급 이상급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K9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100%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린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K9 3.3 GDI 이그제큐티브 1750만원이고요. 2013년 10월 등록이 2014년 형식입니다. 검정색이고 7만 킬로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대형급으로 오니까 검정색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잘 어울리는 색깔입니다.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72,694km를 넘어서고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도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고요. 시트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풀 오토 에어컨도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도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스위치도 있고요. 뒷좌석 사이드 수동 커튼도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있고요. 메모리 시트도 있습니다. 전동 자유미러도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고요. 유보 시스템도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도 있고요. 뒷좌석 커튼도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전동 트렁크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2013년 10월 등록 2014년 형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8월 10일, 두 달에서 세 달로 가고 있기 때문에 묶여가는 차량입니다. 가격은 1750만원입니다. K9 차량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1600만원 이상 주고 K9 차량을 구매하고 싶진 않아요. 조금이라도 저렴한 K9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음 영상을 보시면은 가격적인 만족도가 좋으실 겁니다.
K9 3.3 GDI 노블레스 스페셜 1290만원이고요. 2012년 6월 등록 2013년 형식입니다. 검정색이고 12만 킬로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역시 대형급으로 오니까 나오는 게 거의 다 검정색이에요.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도 있고요. 핸들 리모컨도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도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스위치도 있고요. 시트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12만 9,342km를 넘어서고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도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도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이 차량은 대형급에 별로 없는 썬루프도 있네요. 뒷좌석 열선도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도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2012년 6월 등록에 2013년 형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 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4월 28일, 3개월 이상이 됐기 때문에 묶인 차량입니다. 가격은 1290만원입니다. K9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2012년도부터 2014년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배기량에 관계없이 이그제큐티브 등급 이상급으로 알려드렸습니다. 5만에서 7만 킬로대, 1600만원대에서 1700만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습니다. 10만에서 12만 킬로대, 1300만원대에서 1400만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고요. 어느 키로수대의 K9 차량이 마음에 드십니까? 꼭 본인 예산에 맞는 K9 차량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